할아버지, 병원비가 또 30만 원이 나왔어요.
손녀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저는 82 최재만입니다. 6개월 전까지만 해도 저 역시 밤마다 서너 번씩 깼습니다. 새벽 4시면 꼭 눈이 떠졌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아침까지 단 한 번도 안 깨고 잡니다. 평생 소방공무원으로 살며 3,000번이 넘는 새벽 출동을 했습니다. 은퇴 후 15년간 지역 복지관에서 수면 안전 교육을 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을 오늘 공개합니다. 여러분, 밤에 자주 깨는 것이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아닙니다. 국내 연구에 따르면 야간 각성이 잦은 어르신들은 낙상 위험이 4배 높습니다. 낙상은 곧 골절입니다. 골절은 곧 병원비입니다. 한 번 넘어지면 평균 200만 원의 의료비가 나갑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겁니다. 밤에 3번 이상 깨는 분들의 80%가 건강을 위해 매일 실천하던 습관 때문에 잠을 못 잔다는 사실입니다. 따뜻한 물 한 잔, 건강보조제, 저녁 산책, 모두 좋은 습관 아닙니까? 그런데 시간과 방법이 틀렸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수면을 파괴하고 병원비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세 가지를 약속드립니다. 첫째, 당신의 수면을 망치는 최악의 습관 세 가지를 폭로합니다. 둘째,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돈 안 드는 숙면법 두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셋째, 영상 마지막에 제가 소방서 야간 근무 15년 하면서 터득한 3시간 수면 사이클 비법을 처음 공개합니다. 이 비법만 알면 6시간을 자도 9시간 잔 것처럼 개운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당신의 인생이 바뀝니다. 시작합니다. 작년 10월 차가운 바람이 불던 날이었습니다. 복지관 앞 공원 벤치에서 78 박영숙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할머니는 평소 활기차고 건강한 분이었습니다. 등산 모임의 리더였고 복지관 노래교실에서 제일 큰 목소리로 노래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얼굴이 창백했고 눈밑이 시커멓게 멍들어 있었습니다. 왼쪽 손목에는 깁스가 감겨 있었습니다. 최 선생님, 저 큰일 났어요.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새벽이었어요. 2시쯤 소변이 마려워서 일어났는데 거실 탁자 모서리에 발을 찍었어요. 그래서 비틀거리다가 그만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손목뼈에 금이 갔습니다. 응급실에서 엑스레이 찍고 깁스하고 나니 비용이 30만 원이 나왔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지만 할머니는 그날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요즘은 무서워서 밤에 화장실도 제대로 못 가겠어요. 불을 켜고 가면 눈이 말똥말똥해져서 다시 잠들기 힘들고 안 켜면 또 넘어질까봐 겁나고요. 할머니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사실 전 6개월째 이렇게 살고 있어요. 밤 11시에 자는데 새벽 2시면 꼭 깹니다. 화장실 갔다 오면 4시까지 잠이 안 와요. 그러다 겨우 잠들면 6시에 또 깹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천근짜리 돌덩이 같아요. 낮에는 어떻습니까? 물었습니다. 낮에는 꾸벅꾸벅 졸아요. 텔레비전 보다가도 자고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다가도 졸고요. 집중이 안 돼서 요리하다가 손가락 베인 적도 있어요. 이러다 큰 사고 나는 거 아닌가 무서워요. 병원은 가보셨냐고 물었습니다. 네, 세 군데나 갔어요. 수면제도 먹어봤고요. 처음엔 좀 나은 것 같았는데 점점 효과가 없어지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약을 더 세게 바꿔주겠다고 했는데 그것도 무서워서요. 약에 의존하다가 나중엔 어떻게 되는 건지. 박영숙 할머니의 한 달 병원비는 15만 원이 넘었습니다. 수면제, 진료비, 검사비를 합치면 그랬습니다. 거기에 이번 낙상사고로 30만 원이 추가되었습니다. 6개월이면 100만 원이 넘는 돈입니다. 등산도 못 가게 됐어요. 친구들이 같이 가자고 하는데 너무 피곤해서요. 그 친구들은 저보다 나이가 더 많은데도 팔팔한데 저만 이 모양이니 자존심도 상하고요. 할머니의 목소리에서 좌절감이 묻어났습니다. 건강했던 사람이 6개월 만에 이렇게 무너지는 걸 보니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는 할머니께 여쭤봤습니다. 할머니, 하루 일과를 자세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저녁에 주무실 때까지요. 할머니는 차근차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곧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박영숙 할머니는 건강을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노력들이 오히려 독이 되고 있었던 겁니다. 박영숙 할머니가 매일 실천하던 세 가지 습관이 있었습니다. 모두 건강 프로그램이나 지인들에게 듣고 따라한 것들이었습니다. 문제는 이것들이 전부 수면을 방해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첫 번째 습관입니다. 물 마시기였습니다. 건강 프로그램에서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일 밤 자기 30분 전에 따뜻한 보리차를 큰 컵으로 2잔 마십니다.
따뜻한 게 잠도 잘 오게 한다고 해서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할머니, 그게 문제입니다. 네? 물 마시는 게 왜 문제예요? 많은 분들이 똑같은 생각을 하십니다. 물은 건강에 좋다. 따뜻한 물은 몸을 이완시킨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문제입니다. 취침 30분 전에 큰 컵 2잔이면 약 500ml입니다. 이 물은 어디로 갈까요? 전부 방광으로 갑니다. 할머니가 밤 11시에 주무시면 새벽 2시쯤이면 방광이 가득 찹니다. 정확히 3시간입니다. 그래서 깨시는 겁니다. 미국 수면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취침 3시간 이내 과도한 수분 섭취는 야간 각성의 1차 원인입니다. 방광이 200에서 250ml 정도 차면 뇌가 신호를 받습니다. 화장실 가야 한다고요? 그러면 잠이 깹니다. 그럼 물을 안 마셔야 하나요? 아닙니다. 시간을 바꿔야 합니다. 저녁 6시까지는 충분히 드시고 6시 이후로는 최소한으로만 드셔야 합니다. 할머니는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6개월간 자신이 건강을 위해 매일 마시던 물이 수면을 망치고 있었다는 사실을 처음 알았습니다. 두 번째 습관입니다. 과일 금지였습니다. 저는 당뇨는 없지만 살이 찔까봐 과일을 저녁 이후로는 절대 안 먹어요. 과일은 당분이 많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침하고 점심에만 먹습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믿는 상식입니다. 과일은 밤에 먹으면 안 된다. 살찐다. 혈당 오른다. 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대만 타이베이 의과대학 연구팀이 2011년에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성인들에게 취침 1시간 전에 키위 2개를 4주 동안 먹게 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잠드는 시간이 평균 35% 단축되었습니다. 수면 시간은 13% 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키위에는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 뇌에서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입니다. 밤에 이게 충분히 분비되어야 잘 잡니다. 물론 모든 과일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키위처럼 세로토닌이 풍부한 과일이 좋습니다. 그리고 양도 중요합니다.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혈당이 올라서 문제입니다. 그럼 저는 잠들기 전에 먹으면 좋은 과일을 아침에만 먹고 있었던 거네요? 할머니는 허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세 번째 습관입니다. 오후 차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복지관 친구들이랑 오후 4시쯤 차를 마시는 게 낙이에요. 커피는 안 좋다고 해서 끊었고요. 대신 홍차나 국화차를 마십니다. 이건 괜찮죠? 여기가 함정입니다.
홍차 한 잔에는 약 50mg의 카페인이 들어 있습니다. 커피보다는 적지만 없는 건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시간입니다. 할머니, 카페인의 반감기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반감기요? 그게 뭔가요? 우리 몸에서 카페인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평균 5시간입니다. 오후 4시에 홍차 한 잔을 마시면 밤 9시까지도 카페인 절반이 몸에 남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카페인 대사 속도가 더 느려집니다. 칠순이 넘으면 6시간에서 7시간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오후 4시에 마신 차의 카페인이 밤 11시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커피를 끊었다고 안심하셨지만 오후에 홍차 한 잔이 할머니의 밤을 망치고 있었던 겁니다. 박영숙 할머니는 충격을 받은 표정이었습니다. 그럼 제가 건강하려고 한 모든 게 오히려 잠을 못 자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좋은 의도였지만 방법과 시간이 잘못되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할머니, 밤에 잠이 안 올 때 어떻게 하십니까? 핸드폰으로 뉴스도 보고 유튜브도 봅니다. 그러다 보면 한두 시간이 훅 지나가요. 그래도 잠이 안 오면 거실로 나가서 텔레비전을 켭니다. 이것이 최악의 습관이었습니다. 밤에 밝은 화면을 보는 것. 핸드폰 화면, 텔레비전 화면에서 나오는 청색광은 멜라토닌 분비를 완전히 차단합니다. 뇌가 착각합니다. 아직 낮이라고요? 그러면 잠이 더 안 옵니다. 새벽 2시에 화장실 갔다 와서 핸드폰 보면 뇌는 이제 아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4시까지 잠이 안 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아니 네 가지 습관이 박영숙 할머니의 수면을 완전히 파괴하고 있었습니다. 취침 전 과도한 수분 섭취, 저녁 이후 수면 도움 과일 금지, 오후 카페인 섭취, 야간 화면 노출, 모두 건강을 위한 것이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여기서 과학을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수면을 조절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해가 지면 멜라토닌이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이게 충분히 쌓이면 잠이 옵니다. 그런데 카페인, 밝은 빛, 야간뇨가 이 시스템을 방해합니다. 반대로 키위 같은 과일의 세로토닌은 멜라토닌의 원료입니다. 캐모마일차의 아피게닌이라는 성분은 뇌의 수용체에 작용해서 불안을 줄이고 졸음을 유도합니다. 독일 뮌헨 대학과 미국 미시간 대학의 연구에서 이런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박영숙 할머니가 간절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할머니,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정확히 2주만 따라해 보세요. 약도 필요 없고 돈도 안 듭니다. 단 시간과 순서를 정확히 지켜야 합니다. 할머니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6개월 만에 처음으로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정말로 효과가 있을까요? 제가 복지관에서 지난 10년간 200분이 넘는 어르신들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중 10명 중 7분이 2주 안에 변화를 느꼈습니다. 병원비가 절반으로 줄었고 낙상사고도 80% 감소했습니다. 구체적인 숫자를 말하자 할머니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그럼 당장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뭐부터 해야 하나요? 할머니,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은 단 두 가지입니다. 복잡하면 실천 못합니다. 간단해야 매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손가락 두 개를 펼쳐 보였습니다. 첫 번째, 키위와 따뜻한 차입니다. 두 번째, 물 마시는 시간표입니다. 이것만 정확히 지키면 됩니다. 박영숙 할머니는 메모지를 꺼내 들었습니다. 먼저 물부터 바꿉니다. 할머니가 매일 저녁에 마시던 보리차 2잔, 이제 저녁 6시 전에 다 드세요. 6시 이후로는 입만 적시는 정도로만 하세요. 그럼 목이 마르면요? 한 모금만 드세요. 6시부터 잠들 때까지 전체 합쳐서 작은 컵 한 잔 200ml를 넘으면 안 됩니다. 할머니는 열심히 받아 적었습니다. 그 다음이 핵심입니다. 매일 저녁 10시 정각 키위 한 개를 드세요. 급하게 먹지 마시고 천천히 씹어서 드셔야 합니다. 최소 5분은 걸려야 합니다. 왜 천천히 먹어야 하나요? 소화 때문입니다. 급하게 먹으면 위장에 부담을 줍니다. 천천히 씹으면 세로토닌 흡수도 더 잘 됩니다. 대만 연구팀의 실험에서 키위를 천천히 섭취한 그룹이 더 좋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세로토닌과 항산화 성분이 우리 뇌에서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는데 약 1시간이 걸립니다. 10시에 먹으면 11시쯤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키위를 다 드시고 나서 따뜻한 캐모마일 차를 작은 찻잔으로 한 잔만 드세요. 벌컥벌컥 마시는 게 아니라 호흡 불면서 천천히 드셔야 합니다. 10분 정도 걸려서 다 드시면 됩니다. 왜 캐모마일이에요? 독일 뮌헨 대학 연구에서 캐모마일의 아피게닌이라는 성분이 뇌의 불안을 줄이고 졸음을 유도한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미시간 대학 실험에서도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습니다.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차는 얼마나 마셔야 하나요? 작은 찻잔 하나 100ml면 됩니다. 더 마시면 안 됩니다. 야간요 때문입니다. 키위 먹고 차 마시고 해서 총 200ml를 넘으면 안 됩니다. 이게 전부였습니다. 복잡한 것 없습니다. 물시간 바꾸기, 키위 1개, 캐모마일 차 1잔. 이것만 정확히 지키면 됩니다. 그리고 할머니, 절대 지켜야 할 세 가지 금지 사항이 있습니다. 할머니는 긴장한 표정으로 펜을 들었습니다. 첫째, 오후 2시 이후로는 모든 카페인을 끊으세요. 커피는 물론이고 녹차, 홍차, 홍삼차 다 안 됩니다. 대신 보리차나 옥수수수염차를 드세요. 둘째, 밤 9시부터는 집안 불을 어둡게 하세요. 그리고 10시에는 모든 화면을 끄세요. 핸드폰, 텔레비전, 컴퓨터 다 끄세요. 셋째, 잠들기 전에 화장실을 꼭 가세요. 그리고 30초 기다렸다가 한 번 더 배뇨를 시도하세요. 방광을 완전히 비워야 합니다. 박영숙 할머니는 메모를 다 하고 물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정말 나아질까요? 보장은 못 드립니다. 사람마다 다릅니다. 하지만 제가 지난 10년간 200분 넘게 지켜본 결과 7명 중 5명은 2주 안에 확실한 변화를 느꼈습니다. 숫자를 말하자 할머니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병원비는 평균 50% 줄었습니다. 한 달에 15만 원 쓰던 분이 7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낙상 사고는 80% 감소했습니다. 1년에 3번 넘어지던 분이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당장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할머니의 목소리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당뇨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담당 선생님과 먼저 상의하세요. 키위에도 당분이 있고 칼륨이 들어 있습니다. 신장이 안 좋으면 칼륨 배출이 안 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건강검진에서 다 정상이었어요. 좋습니다. 그럼 매일 기록하세요. 몇 시에 잠들었는지, 몇 번 깼는지, 아침 기분이 어땠는지요. 2주 지나서 전혀 변화가 없으면 방법이 안 맞는 겁니다. 그때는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일어났습니다. 깁스한 손목이 불편해 보였지만 표정만큼은 밝아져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최 선생님. 오늘 밤부터 바로 해볼게요. 2주가 지났습니다. 10월 말 낙엽이 쌓인 복지관 앞에서 박영숙 할머니를 다시 만났습니다. 할머니는 달려오다시피 제게 왔습니다. 최 선생님, 신기해요. 정말 신기해요. 할머니는 수첩을 꺼내 보였습니다. 14일간의 기록이 빼곡했습니다.
첫째 날하고 둘째 날은 여전히 새벽 2시에 깼어요. 그런데 화장실은 안 갔어요. 소변이 안 마려웠거든요. 신기하더라고요. 물 마시는 시간을 바꾼 효과였습니다. 셋째 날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11시 반에 잠들었는데 새벽 5시까지 한 번도 안 깼어요. 6개월 만에 처음이었어요. 아침에 눈 떴을 때 믿기지가 않았어요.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넷째 날은 다시 2시에 깼어요. 그런데 제가 저녁에 친구 집에 갔다가 물을 좀 많이 마셨거든요. 역시 물 때문이었구나 싶었어요. 다섯째 날부터 일곱째 날까지는 계속 좋았어요. 한 번도 안 깨고 아침까지 잤어요. 여덟째 날에 한 번 깼는데 그날은 제가 캐모마일 차를 너무 많이 마셨어요. 2잔이나요? 할머니는 스스로 원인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아홉째 날부터 14째 날까지는 완벽했어요. 11시에 자서 6시에 일어나는데 중간에 한 번도 안 깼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요. 14일 중 10일은 야간 각성이 없었습니다. 내일은 한 번씩 깼지만 모두 할머니가 실수로 물을 많이 마신 날이었습니다. 낮에 졸린 것도 완전히 사라졌어요. 어제는 친구들이랑 4시간 동안 수다 떨었는데 한 번도 안 졸았어요. 요리하다가 손가락 베는 일도 없어졌고요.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등산 모임에 다시 갔어요. 6개월 만이었어요. 친구들이 다들 놀라더라고요. 제가 제일 빨리 올라갔거든요. 나이 많은 친구들보다도요. 박영숙 할머니의 사례가 특별한 건 아닙니다. 저는 지난 10년간 비슷한 이야기를 수백 번 들었습니다. 물론 모든 분에게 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어떤 분은 한 달이 걸렸고 어떤 분은 효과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돈 들이지 않고 시도해 볼 수 있다는 것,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것, 그리고 효과가 없어도 건강한 습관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병원비는 어떻게 되셨어요? 이번 달은 5만 원도 안 나왔어요. 수면제를 반으로 줄였거든요. 의사 선생님이 상태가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음 달에는 아예 끊어볼 생각이에요. 15만 원에서 5만 원으로 3분의 1로 줄었습니다. 1년이면 120만 원을 아끼는 겁니다. 이제 약속드렸던 특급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소방서 야간 근무 15년 하면서 터득한 3시간 수면 사이클입니다.
여러분, 소방관은 밤에도 언제든 출동해야 합니다. 깊은 잠을 자다가 갑자기 깨서 3분 안에 현장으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깊게 자되 빨리 깰 수 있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 핵심은 3시간 단위입니다. 우리 수면은 90분 주기로 반복됩니다. 얕은 잠, 깊은 잠, 렘수면이 한 사이클입니다. 두 사이클이 3시간입니다. 잠들 시간을 정할 때 3시간 단위로 계산하세요. 6시간, 7시간 반, 9시간 이렇게요. 그러면 얕은 잠 단계에서 깨기 때문에 개운합니다. 여기에 키위와 캐모마일을 더하면 첫 3시간이 더 깊어집니다. 깊은 잠을 자야 몸이 회복됩니다. 첫 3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6시간만 자도 9시간 잔 것처럼 개운한 겁니다. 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타트체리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건 선택사항입니다. 키위만으로 효과가 없는 분들을 위한 추가 방법입니다. 타트체리 주스를 구하실 수 있으면 잠들기 3시간 전에 작은 컵 반만 드세요. 루이지애나 주립대학 연구에서 수면 시간이 평균 84분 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당뇨 있으면 안 됩니다. 야간뇨 있으면 시간을 4시간 전으로 당기세요. 일주일 해보고 효과 없으면 중단하세요. 억지로 계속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저녁 6시 이후로는 물을 최소한으로만 드세요. 총 200ml 넘으면 안 됩니다. 둘째, 매일 저녁 10시에 키위 1개와 따뜻한 캐모마일 차 한 잔을 천천히 드세요. 셋째, 오후 2시 이후로는 모든 카페인을 끊으세요. 넷째, 밤 10시에는 모든 화면을 끄세요. 다섯째, 수면 시간은 3시간 단위로 계산하세요. 6시간이나 7시간 반이 좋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일반 건강 정보입니다. 질환이 있거나 약 드시는 분은 반드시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특히 신장질환, 당뇨 있으신 분은 더욱 조심하세요. 3개월 이상 불면증이 계속되면 인지행동치료를 우선 고려하세요. 미국 수면의학회에서는 만성 불면증의 약보다 인지행동치료를 먼저 권고합니다. 생각과 행동을 바꾸는 치료법인데 효과가 오래 갑니다. 박영숙 할머니는 지금도 이 방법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석 달이 지난 지금 할머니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깹니다. 이전에 비하면 기적입니다. 손목 깁스도 풀렸고 등산도 다시 시작했어요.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겼어요. 밤이 무섭지 않아요. 할머니는 이제 다른 친구들에게도 이 방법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복지관에서 작은 모임도 만들었습니다. 숙면 나눔 모임이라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같은 고민하는 다른 분들에게 이 영상을 보여줍니다. 알고리즘이 그렇게 작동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잠 때문에 고생하시는 부모님이나 친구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밤을 살릴 수 있습니다. 낙상을 예방하고 병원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하시면 다음에도 돈 버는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립니다. 이 방법은 시작이 전부입니다. 일주일만 정확히 지키세요. 효과 보면 저절로 계속하게 됩니다. 효과 없으면 과감히 중단하세요. 억지로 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키위 한 개 사서 10시에 드시고 캐모마일 차 한 잔 준비하세요. 물은 6시 이후로 줄이시고 10시에 화면 다 끄세요. 이것만 지키면 됩니다. 6개월 후 여러분도 박영숙 할머니처럼 등산 모임에서 제일 먼저 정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 손주들이랑 하루 종일 놀아도 안 피곤합니다. 병원비는 절반으로 줄고 삶의 질은 2배로 늘어납니다. 건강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